양파쌤 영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영어의 양파쌤이에요. 오늘은 기본 동사 사십 개를 학습할 텐데요. 단순하게 동사만 학습하는 게 아니라 반의어를 통해서 동사를 학습해 볼 거예요. 이유는 뒤에서 설명드리고요. 동사가 무엇인지부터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동사란 우리말 다로 끝나는 말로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 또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이죠. 예를 들면 여기 세 단어 먹다, 잠자다, 달리다 모두 다로 끝나죠? 그리고 먹는지 잠자는지 달리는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요. 영어로는 eat, sleep, run 이렇게 말하는데 이 단어들이 동사예요. 영어 동사 방금 살펴봤던 세 단어 외에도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은데요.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거려오죠? 그렇다면 이 수많은 동사를 도대체 어떻게 외워야 할까요? 양파쌤이 알려드리는 단어 암기 비법은 바로 유의미하게 동사를 외우자예요. 영어 외우지 않고 학습하는 건 힘들어요. 그렇다고 무작정 외우면 단기 기억에 머물 뿐이고요. 영포자 되는 것도 시간 문제죠. 따라서 외울 때 외우더라도 유의미하게 외우자 이거예요. 그렇다면 유의미하게 외우는 건 어떻게 외워야 하는 걸까요? 바로 연관성 있게. 연관성 있는 것들끼리 짝지어서 외우면 장기 기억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렇다면 장기 기억으로 이어지는 유의미한 학습 방법 뭐가 있을까요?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반의어를 통해 학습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파생어를 같이 배우는 거죠. 파생어는 다음 시간에 학습하고요. 오늘은 반의어, 즉 서로 반대말이 되는 동사들로 학습을 할 거예요. 왜 동사만 단순하게 학습하는 게 아니라 반의어와 함께 학습하는지 아시겠죠? 유의미하게 학습을 해야 장기 기억으로 이어지니깐요. 그럼 서로 상반되는 뜻을 가진 반의어가 되는 기본 동사 사십 개를 본격적으로 학습해 볼까요? 제가 영어 단어를 읽어드리면 꼭 큰 소리로 따라하셔야 해요. 첫 번째 단어, 열다, open, open. 열다의 반의어, 닫다, close, close. 밀다, push, push. 밀다의 반의어, 당기다, pull, pull. 주다, give, give.
주다의 반의어 받다, take, take. 사다, buy, buy. 사다의 반의어 팔다, sell, sell. 죽다, die, die. 죽다의 반의어 살다, live, live. 앉다, sit, sit. 앉다의 반의어 서다, stand, stand. 싫어하다, hate, hate. 싫어하다의 반의어 좋아하다, like, like. 지다, 잃어버리다, lose, lose. Lose가 지다로 사용되었을 때 반의어는 이기다, win, win. Lose가 잃어버리다로 사용되었을 때 반의어는 찾다, find, find. 시작하다, start, start. 시작하다의 반의어 멈추다, stop, stop. 시작하다의 또 다른 반의어예요. 끝내다, end, end. 또 다른 반의어 끝내다, finish, finish. 일하다, work, work. 일하다의 반의어 쉬다, rest, rest. 또 다른 쉬다는 relax, relax. 고장나다, break, break. 고장나다의 반의어 고치다, fix, fix. 오다, come, come. 오다의 반의어 가다, go, go. 물어보다, ask, ask. 물어보다의 반의어 대답하다, answer, answer. 배우다, learn, learn.
배우다의 반의어 가르치다, teach, teach. 합격하다, pass, pass. 합격하다의 반의어 실패하다, fail, fail. 보내다, send, send. 보내다의 반의어 받다, receive, receive. 떠나다, leave, leave. 떠나다의 반의어 도착하다, arrive, arrive. 잊다, forget, forget. 잊다의 반의어 기억하다, remember, remember. 지금까지 사십 개의 상반되는 동사들을 학습했어요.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동사만 무작정 외우면 단기 기억에 멈춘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학습한 단어들을 꼭 장기 기억으로 끌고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새로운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